얘네 왜 이렇게 망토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 망토로 만들 거면 펄럭거리지 말게 하든가.
아, 그거를 그렇게 하려고 일부러 다는 거라는 거.
그건 안 되죠. 망토는 펄럭여야 의미가 있어요.
안 만들면 <laughs>
아, 이거 레알이. 네, 유저한테 줘야죠. 맞아.
인사할 때 전사였었는데 그때도 진짜 엄청 고작고작 해가지고.
저 누나 초반에 try 할 때 전사 멘트 봤어.
<laughs> 아, 장갑 뽑는 거 깜빡했네. 은근 죽었어요.
네.
우리가 열받고요.
캐스팅.
양말아.
우리가 열받고요.
리라.
이게 혹시 맞냐?
이리 오세요.
좋아. 중앙, 중앙, 사모님.
와, 이거 진짜 대박.
사부님이 죽었어.
어?
저한테 파이가 왔어요. 저 힐 한 번만요.
빨리 모이세요.
와요, 들어와요, 빨리 빨리 빨리.
나이스. 넘어갔어요.
아, 갑니다.
도발했어요.
예.
선물.
요,
안 같은 거 없고, 목발.
역할.
결정 나와요.
잠깐만, 잠깐만. 안 돼.
어, 미안해요.
나 인정못했었는데.
여기서 중앙 켜야 되는 내가.
아.
죄송해요. 여기 생존 까먹지 말고.
디디.
네.
PB 쪽으로.
C 방향이에요.
힐러가 B 쪽.
네, 딜러 A 갈게요.
이번에 감싸기 없어.
뭘까? 썬더가.
언더가.
괜찮아요.
체력이 안 됐어.
아,
어.
기분차.
괜찮을까?
아, 이게 있어야 되는데.
어, 살았어.
보호막 쳤어요.
딜러도 좀 모여있어도 돼요. 안팎
오늘 이제 리다가라
블랙홀만 피해요, 블랙홀만.
리다가라
가운데 있어요, 망토 뒤에.
레스님, 레스님.
네, 피하고 있어요.
무서워.
망토 뒤만 피해요. 망토 뒤 조심.
님, 조심.
플레이어.
커버님 좀 더 멀리 가주셨어요.
네, 네. 네, 갈게요. 손님 좀 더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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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나이스.
나이스.
들어갔다.
아, 커버님 원하?
컷 충분해요. 네.
아,
어머?
괜찮아요.
죄송해요.
괜찮아요.
괜찮아요. 그래도 뭔가 생존기가 더 편해.
아마 1대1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풀려요, 풀려요.
귀여워.
아, 비교해야지.
넘어갔나? 괜찮아. 은님이 죽었지만 넘어갔어. <laughs>
아니,
깼어, 깼어. 아, 진짜.
어, 넘어갔다.
와.
아,
이게 딜이 진짜 남긴 남네.
아.
이렇게 해도 깨네, 이렇게 해도. 진짜 실수만 안 하면.
<laughs> 못해.
인정 못해. 인정 못한다. <laughs>
엑스에스 삼켰습니다. 나도 삼켜줘.
으그그.
파밍 허브하면 진짜 별거 아니겠다.
그게. <laughs> 한 번 봤더니 스킵하고 싶어. <laughs> 어, 진짜.
<laughs> 나온다.
우리 지금 화장실 갔다 오면 되나요? <laughs> 이러면서.
저도 갔다 와도
좋은 생각인 것
저도
갔다 와도
같아요.
이따 다녀와야지.
될까요? 어차피 죽을 텐데. <laughs>
네오보다 네오 아직 깨지도 못했는데, 저기.
다녀오시죠.
아, 이거 나오는 거 구경만 하고.
<laughs>
아,
저희 이제 애드 걸리잖아요, 거기 있으면은?
그동안 저희를
그런가?
돌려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리셋해야 돼서.
저는 애드 걸리면
어차피 다시 시작할 거니까.
저거 빛 나오는 거 너무 좋다.
다녀오시면 시작해 있을 거예요. 맞아. 아, 나 사진 찍을 거야. 어디 갔어? 아, 밥인형. <laughs> 집 없는 대로 찍고 싶다.
애드 걸릴 것 같은데.
죽으면 되지. 오씨, 무서워. 뭐야, 뭐야.
그래, 애드 딱 걸리네. 안 맞았어.
아이로.
빨리
난 죽을 것이다. 오, 티템 진짜 무섭다. <laughs> 뭐야, 몇씩 들어오는 거야.
아, 스샷을 많이 찍어서 기쁘다.
아, 맞다. 영상.